신장은 우리가 쉽게 잊고 지내는 중요한 기관 중 하나인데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몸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신장 질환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신장이 망가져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장 질환을 방치하면 단순히 건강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까지 크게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이 더 무섭습니다. 그렇다면 매일 보는 소변이 신장 건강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은 소변을 보고 나서 이번에 소변이 좀 이상하다 라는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실 텐데 그런 작은 변화들이 신장 건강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럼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신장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티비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신장 질환이 왜 그렇게 무서운지 알아볼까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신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제대로 이해하면 그 위험성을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혈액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혈액을 여과하는 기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에서 나온 영양분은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퍼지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몸에 필요 없는 노폐물이나 과잉된 물질들이 혈액 속에 섞이게 됩니다. 바로 이때 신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과 불필요한 물을 여과해 소변으로 배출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만을 다시 혈액으로 돌려보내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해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이 여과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혈액 속에 쌓인 노폐물과 불필요한 물질이 몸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까요? 신장은 상당히 오랫동안 증상 없이 조용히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문제를 알아차리기 어려운 장기입니다. 실제로 신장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손상되기 전까지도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요. 초기에는 피로감, 가벼운 부종 정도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큰 지장을 주지 않아서 신장 질환을 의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장이 아프기 시작하는 시점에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 있죠. 또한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장기인데요. 신장은 세포 재생 능력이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장기들처럼 세포가 빠르게 재생되거나 회복되는 과정이 없어요. 예를 들어 간은 일부 손상을 입어도 나중에 회복될 수 있지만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그것을 다시 되돌리기 어려운 이유는 세포 재생 능력의 한계 때문입니다. 신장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그 기능을 대체할 다른 세포가 없어서 점점 기능을 잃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장질환은 예방이 중요하고 조기 발견이 더욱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기 발견을 위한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몸에서 매일 보게 되는 소변, 여러분은 그 소변을 어떻게 확인하고 계신가요?
사실 소변은 신장 건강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고 있으면 소변의 상태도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소변의 상태에서 이상이 나타나는데, 이런 변화들을 알아차리면 신장에 문제가 생기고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변이 신장의 건강지표인 이유는 소변이 신장에서 여과된 혈액의 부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여러 가지 물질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노폐물, 물 그리고 과잉된 전해질들을 소변을 통해 배출합니다. 만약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이 여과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소변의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변의 상태가 변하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소변의 색깔이나 거품, 끈적임 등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상적인 소변은 맑고 투명하거나 연한 노란색을 띠는데 소변이 짙은 황색이나 붉은색으로 변하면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소변이 붉은색을 띠면 혈뇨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는 신장에 염증이나 감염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또한 소변이 탁하거나 진한 노란색으로 변할 경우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소변에서 거품이 나오는 현상은 신장 건강에 큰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거품이 거의 없거나 아주 적은 양만 생깁니다. 하지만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거품이 오래 남아있으면 단백뇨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단백뇨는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증상으로 신장의 여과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단백질이 혈액 속에 남아야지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죠. 그러나 신장이 손상되면 여과 과정에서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단백뇨가 지속되면 신장 혈관에 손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신장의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 전체 혈관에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커지게 되죠. 신장의 기능 저하가 계속되면 결국 신장이 더 이상 노폐물을 여과할 수 없게 되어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단백뇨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신호가 보이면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매일 보는 소변은 단순한 일상적인 배설물이 아니라 우리 신장의 건강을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소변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느껴지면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음을 기억하고 이를 간과하지 말고 신속하게 검사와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신장이 나빠지면 우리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신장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몸 전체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증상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분대사가 잘 되지 않아서 부종이 생깁니다.
신장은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몸이 필요 이상의 수분을 배출하지 못하고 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다리나 발, 얼굴 등의 부종이 생깁니다. 부종은 특히 저녁에 더 심해질 수 있는데 이는 하루 종일 체내 수분이 쌓여 있다가 밤에 더 눈에 띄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신장이 수분 배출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몸에 과잉 수분이 남아 부풀어 오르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요독과 요산이 쌓여 피로감이 심해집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몸에서 배출해야 할 독소들이 쌓이게 됩니다. 특히 요독과 요산이 대표적인데 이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혈액을 통해 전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요독은 단백질 분해 후 생성되는 부산물로 신장이 이 물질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 요산도 마찬가지로 신장이 배출하지 못하면 체내에 쌓여 피로감, 두통, 근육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독소들이 혈액 속에 쌓이면 몸의 여러 부분이 피로를 느끼고 회복이 더디게 됩니다. 세 번째로 소변량이 줄어들고 빈뇨, 야뇨가 생기며 단백뇨, 혈뇨가 나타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소변량이 줄어들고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빈뇨나 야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에서 단백뇨나 혈뇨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는 신장의 여과 기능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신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불필요한 물질과 노폐물만 걸러내지만 기능이 저하되면 소변에 단백질이나 적혈구가 섞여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소변에 이상이 생기면 신장에 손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메스꺼움과 구토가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신장이 기능을 상실하면 체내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요독증이라는 상태에 빠질 수 있는데 이로 인해 메스꺼움, 구토, 입안의 떫은 맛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증상은 신장이 여과 능력을 잃었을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들이죠. 마지막으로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 투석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더 이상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는 투석을 해야 합니다. 투석은 신장의 기능을 대신하는 과정인데 주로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혈액투석은 몸 밖에서 기계에 의해 혈액을 걸러내는 방법이고 복막투석은 복부에 있는 복막을 걸러내는 필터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투석은 정말 힘들고 괴로운 과정입니다. 투석을 받는 동안은 매주 여러 번 병원을 방문해야 하고 매번 몇 시간씩 기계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리고 투석을 받는 동안에도 여전히 신장이 복구되지 않기 때문에 환자는 생활이 제한적이게 됩니다. 또한 투석 자체도 신체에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 환자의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환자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이제 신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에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 바로 콩, 옥수수 수염차 그리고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이 음식들은 각각 신장 건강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콩입니다. 콩은 신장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특히 콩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염증과 항산화 작용을 하여 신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콩에 포함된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 배출을 돕고 신장이 과부하 상태에 놓이지 않도록 지원합니다. 콩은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에게 특히 좋은 음식이죠. 다음으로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옥수수 수염은 옥수수의 꽃잎 부분인데 이 부분을 차로 우려 마시면 신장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신장에 쌓인 불필요한 물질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데 큰 역할을 하죠. 또한 옥수수 수염에 포함된 비타민 K와 칼슘은 신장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이 약해졌을 때 이 차를 마시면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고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신장 건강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여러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에 포함된 아스파라긴산은 신장 기능을 회복시키고 신장이 해독작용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는 이뇨작용을 촉진해 신장이 과도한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이 외에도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신장의 항산화 작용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에 좋지 않은 음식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신장 건강에 최악인 음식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신장에 심각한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 신장 기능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나트륨 음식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짠 음식들, 즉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소시지와 같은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체내에서 수분이 정체되기 때문에 신장이 과도하게 일을 하게 되고 결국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은 체내 나트륨과 수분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는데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신장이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하므로 장기적으로 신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단백 음식입니다. 고단백 식사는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특히 좋지 않습니다. 고기, 치즈, 계란과 같은 고단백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이 단백질을 처리하는 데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또한 과도한 단백질은 신장에 있는 사구체라는 부위에 압박을 주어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고단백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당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설탕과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은 신장에 매우 나쁩니다. 과도한 당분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이는 신장에 있는 작은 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당분이 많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청량음료나 디저트는 신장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장에 해로운 음식을 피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장 건강을 위한 마지막 부분, 신장에 좋지 않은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과 영양제를 섭취하면서 건강을 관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중 일부는 신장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체내에서 지방에 용해되어 저장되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 피부, 면역 체계에 중요하지만 과잉 섭취할 경우 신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과도한 비타민 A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용량의 비타민 A는 신장 기능을 손상시키고 심한 경우 신장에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칼슘 영양제입니다. 칼슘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칼슘 보충제를 과다 섭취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는 칼슘이 신장에 축적되면서 결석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칼슘의 과잉 섭취는 신장 기능을 악화시키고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고 칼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중 칼슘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심각한 경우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의 과잉 섭취는 칼슘과 결합해 신장에 축적되기 때문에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D도 적절한 용량을 맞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철분 보충제입니다. 철분은 빈혈 예방에 중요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철분이 과잉될 경우 체내에서 철분이 축적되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는 신장세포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이미 손상된 상태에서 철분 보충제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로에와 에페드린이 포함된 일부 영양제도 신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로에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에페드린은 신장과 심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사람은 보충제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적합한 보충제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만큼 관리가 필요합니다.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고 신경 써주는 것만으로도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특히 신장이 나빠지면 회복이 어렵다는 점에서 예방이 중요하죠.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으로 신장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